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뼈나무 대잔치 뼈아대 오늘 폴라리스 이야기 시간입니다.
뼈, 아, 네.
갑자기 제가 이제 인트로 때 졸꾸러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laughs> 예, 얘는 구독자 여러분입니다.
그래갖고 순간 미쳤나 했습니다. 예, 폴라리스 이야기 시간이고요. 오늘 이야기의 제목은 아주 중요합니다. 실패가 정말 중요한 이유.
음.
성공보다 실패가 왜 더 중요한지 제가 오늘 설명드릴게요. 타인과의 교감은 실패를 통해 가능하다. 실패에는 우열이 없기 때문이다. 실패를 통해 얻을 수 있는 힘은 공감하는 능력이다. 이 능력은 훗날 리더십의 큰 밑거름이 된다. 성공 또한 우열이 없음은 마찬가지다. 이제 실패도 우열이 없지만 성공도 우열이 없다는 거예요.
음.
하지만 모든 성공은 다르기 때문에 성공을 기반으로 한 교감은 사실 불가능하다. 그래서 사람들은 성공을 통해 교감이 아닌 비교를 한다. 가장 어리석은 짓은 자신의 성공을 자신의 성공을 기준으로 타인을 평가하려는 것이다. 그것은 마치 파란색이 초록색을 보고 우쭐하는 꼴이다.
음.
이게 동시대에 나갔으면 일 등인데 이거 진짜. <laughs> 내가 진짜 초등학생이 아닌 게 아쉬울 정도다 진짜. 응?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뭐냐는지 아시겠죠? 어, 실패, 그러니까 성공은 여러분 결국에는 올라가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뭐 이만큼 올라간 사람도 있고 뭐 요렇게 올라간 사람도 있고. 근데 실패는 뭐죠? 다 바닥친 거예요. 우리는 다 똑같습니다. 실패한 사람은 다 힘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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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성공한 사람은 요만큼만 즐거운 사람도 있고 오히려 또 안 즐거운 사람도 있고 성공은 좀 진짜 좀 다 다 달라요.
음, 음.
근데 실패는 똑같습니다.
음.
그냥 힘들어 죽겠고 보이는 건 성공밖에 없어요, 진짜.
음.
그렇죠? 그러니까 진짜 여러분 실패가, 그래서 여러분 이게 문제가 뭐가 되냐면은 저는 또 대기업 생활도 한 삼 년 해봤잖아요.
음.
거기에 이렇게 올라오신 분들은 생각보다 실패를 많이 안 하고 올라오신 분들이에요.
음.
대학교도 좋은 데 나왔고 승진도 됐고, 그러니까 뭐예요?
음. 음.
공감 능력이 확연하게 떨어집니다. 왜냐면 자기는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자기는 성공밖에 안 해봤고 자기는 강하니까 당연한 거거든.
음. 음.
우리 옛날에 그 진짜 우리 내가 갑자기 실명을 이제 말하니까 그러는데 우리 최재범 수석님이 이제 우리 제 파트장님이었는데 워낙 천재예요, 이 양반이.
음. 음.
과학고, 카이스트, 그다음에 엘지 갔다가 어, 그 콜롬비아에서 박사 받으시고 아이비리그예요, 여러분.
음.
그다음에 이제 삼성으로 오셔갖고 뭐 삼십 몇 살부터 부장을 하셔갖고 엄청 일찍 부장해갖고 보통 사람의 보통 사람이랑 다른 커리큘럼을 걸었기 때문에 일반 엘리트 정도가 아니라 초특급 엘리트예요.
음. 초특급 엘리트 코스? 어. 음, 음, 음.
그 지금 상무도 다셨고 이제 최재범 상무님이고, 제가 진짜 존경하는 분 중에 하나인 게 이분을 내가 왜 존경하냐? 이분이 임원병이라 그러거든요. 너 다, 누가 봐도 이 사람이 임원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음.
근데 너무 일찍 부장이 됐기 때문에 막 이렇게 조바심이 나는 게 보여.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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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임원이 돼야 되는데 으, 으, 이게 보여.
음. 어.
그래서 내가 그분한테 편지도 드렸거든요. 그러시면 안 된다고.
음.
응? 그러시면 안 된다고. 아, 알잖아요, 내 스타일이요. 사람들이 내가 진짜 얘기 좀 한번 해줘요.
네. 여기서 작가님이 아니라 형 얘기 좀 한번 해줘요. 내가 무슨 자꾸 내가 뭐 말을 너무 세게 한대잖아. 나는 부장한테도 편지 쓰던 사람인데 내가 진짜 얼마나 유순해졌는데.
아이, 또라이.
아, 어? 어? 어?
아, 근데 진짜 많이 유해졌지.
아, 나는 뭐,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어.
그렇죠.
아유, 마- 많이 유해졌어요.
무슨 예, 예. 욕은 안 하잖아요.
많이 유해졌어.
요즘에 최소한요.
어, 어.
예?
아니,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거의 한계에 다다랐다 보는데 더 이상 저는 솔직히 더 이상 더 이상 얘기, 어, 얘기도 안 해.
예, 예. 더 이상 유순해지면 이제 이제 신박사 아닌 거예요. 예, 뭐 신박사 이런 걸로 바꿔야 돼.
얘기도 요즘 안 해요.
신석사 이런 걸로 바꿔야 돼요. 더 이상 약해질 수는 없어요.
어, 어,
캐릭터가 죽는 건데 그러면은.
어.
근데 아무튼 이분을 내가 왜 또 좋아하냐? 이분이 근데 메타인지가 어느 순간 올라가 갖고 막 우리한테 설문조사도 시키고 자기가 뭐가 문제인지 막 물어보는 거예요.
음, 음. 어, 그 속칭 그 삼백육십 도 뭐 그 피드백 그런 걸 하는 거네.
어, 막 그런 걸 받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우리가 다 막 뭐 조급함, 짜증남 뭐 이런 걸 다 클릭해서 보내서 빵점 주고 그랬어요, 내가요.
어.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그것만 진짜 바꾸시면 최고가 될 거라고 계속 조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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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 또 퇴사를 하니까, 난 또 퇴사를 하니까 그냥 진짜 이분이 성공 가도만 달렸기 때문에 그걸 못 느끼셨는데, 근데 이분은 그거를 깨우치셨어요.
<laughs> 어, 어, 어. 음. 아야, 쉽지 않은 건데.
아, 그 다음에 우리 그때 그 개발 실장님이 되게 이분은 그 경희대 출신인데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음, 음,
경희대에서 박사하신 분이 부사장까지 올라가는 게.
음. 삼성에서.
근데 이분은 끈기와 실력을 다 가진 분이에요.
음, 음,
그리고 자랑스러운 삼성이상이 웬만한 무슨 뭐 고시보다 더 힘들거든요.
음,
자삼상을 두 번이나 타셔서 개발 실장 되셨는데 이분도 부사장 되기 전까지 전무 때까지만 해도 공감 능력이 약했는데 뭔 벼락을 맞았는지 뭐 개안한테 뭐 치명적으로 뒤통수를 맞았는지 갑자기 그 부사장 되면서 공감 능력이 올라갔어요.
음, 음. 어, 음, 어,
그러면서 잘 됐어요. 그러면서 개발실이 좀 잘 됐어요. 그, 아, 왜냐면 그분이, 그분이, 왜냐면은 그 우리 오엘이디 소형 오엘이디는 삼성이 구십구 퍼센트 독점이거든요.
음, 음, 음.
그거의 주역이에요. 개발 주역. 더 잘 됐어요. 그래서 계속 잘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공감 능력이 그렇게 중요하고, 그러니까 성공만 하신 분들은 모르는데 그게 뭔가 이렇게 깨우침을 얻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일취월장의 반성적 사고 했는데 실패는 반성적 사고가 거의 자동적으로 돼요.
음, 음,
근데 성공은 그게 쉽지 않고 오히려 성장 효과에 빠질 수가 있으니까 이게 시간이 지나면 속칭 메타인지가 떨어지는 거지.
음,
어, 내가 어떤 상태인지를 객관성을 잃어버리죠. 왜냐면 계속 성공했으니까.
음.
그러니까 계속 계속 성공했을 때 내가 어떤지에 대해서 아는 게 되게 힘든 건데 그 두 분은 좀 대단하네. 그 사이에 뭔 일이 있었나 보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뭔가 됐죠.
어, 그렇지.
아니 그 최재범 수장님 내가 옆에서 깐족깐족 조언도 많이 드렸고, 그, 아, 부사장님 어디서 누구한테 맞았을 수도 있어요.
음, 음.
그, 음, 틱.
근데 그거는 좀 특이 케이스고 대부분은 실패를 했을 때, 어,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또 본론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좀 앞 뒤에 부분을 땡겨서 얘기한 거예요.
음,
성공만 하신 분들은 깨우쳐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마음만, 그러니까 생각만으로 교감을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마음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음.
해본 적이 없거든, 실패를.
그렇지. 그게 참 힘들지.
근데 그래서 저는 저랑 고 작가님이랑 이거 사전에 협의 없이 하거든요. 저는 박사과정 한번 얘기하면 되고 고 작가님은 자영업 망한 사람들 얘기하면 돼요.
음, 음, 음,
진짜 여러분 그 박사과정 저는 왜 공감이 가냐면은 처음 박사과정 시작하면은 딱 그거예요. 여러분 진짜 이거는 이, 이, 이것밖에 쓸 수 없어요. 아니, 우리가 이제, 이제 뭐가 흥분하면 우리도 이제 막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그러면 좀 안 좋잖아요. 근데 안 쓸 수는 없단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우리 한 단계 여기서 십구라 그러기로 했어요.
어.
예, 십구.
십구, 십구, 십구.
어?
아, 십구, 십구.
아, 아, 십구, 십구.
<laughs>
어? 그러니까 십구, 십구 그러면 사, 그러니까 욕은 아니잖아요, 일단. 그렇죠? 그러니까 근데 여러분 뭔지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어학적인 단어보다 더 강한 단어를 우리 이제 십구라고 지칭하게 하겠습니다.
십구라고 했어.
그래서 쓰고 싶을 때 우리는 이런 십구 이러겠습니다.
어, 어, 어.
이제 예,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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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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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구.
예, 열, 열여덟도 안 되는 거야. 그 이상이 필요해. 십구.
그냥 박사과정하면 막 십구, 십구 하면서 내가 이걸 끝낼 수 있을까 이 생각밖에 안 들어요. 진짜 처음 하는 애들은 이걸 내가 과연 끝낼 수 있을까? 그냥 그러니까 그냥 실패는 아직 하지 않았지만 그냥 바닥으로 내팽겨져요, 진짜. 그냥 나는 그거 보면 너무 가엽거든, 진짜. 그래서 내가 박사과정 때도 오지랖인데 내가 내가 요번에 지도 교수님을 만나서 네 시간 얘기했는데 우리 지도 교수님 다 기억해요.
음.
내가 학생 때 학생을 지도해줬어요. 왜냐면 그 오지랖인 게 내가 너무 가여운 거야. 얘 그 다음에 또 내 후배들은 실험은 잘했는데 coursework을 또 다 떨어져서 장학금이 잘렸어요. 더 가여운 거야. 나는 장학금을 잘리진 않았지만 잘려 볼 뻔 했거든요. 그래서 그 괴, 나는 잘려 볼 뻔만 했는데도 그렇게 괴로웠는데 잘린 애들은 얼마나 괴롭겠어요.
음.
근데 그래서 진짜 위로 많이 해주면서 많이 도와줬거든요. 그냥 여러분 제가 만약에 그렇게 고통이 없었으면 그, 그러니까 그냥 성공 가도를 내가 천재여갖고 어? 막 닥터 두 개여갖고 막 쭉쭉쭉쭉 올라갔어 봐.
음.
그럼 어림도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와이프가 이렇게 저를 이렇게 길 가다가 이렇게 영성아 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 그게 보통 언제, 언제냐면, 저는 이제 제가 사업을 실패를 했는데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자영업과 관련된 사업이어가지고 지금은 이제 좀 덜하긴 한데 한동안 어떤 병이 있었냐면은 딱 길 앞에 가면 자영업 쪽 있잖아요.
음. 음.
손님 없으면 이걸, 이걸 못 지나가겠는 거야.
음, 가여워.
아, 갑자기 A부터 Z까지 다 보이는 거예요.
음.
그리고 딱 있다가 가면 여기 이제 보통 자영업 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본인이 직접 이렇게 근무를 하시면서 하시는 분이 있어요.
음.
딱 봐도 사이즈가 나오잖아.
음.
벌써 얼굴 표정이 나라 무너진 표정이에요. 근데 그게 그냥 와닿는 거야.
음.
그 나오는 경제적 압박이라고 하는 거는 이루 말할 수가 없거든.
음. 음.
그럼 저도 모르게 계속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럼 제가 뭘 해줄 수는 없잖아.
음.
능력이 있는 게 아니니까. 근데 그게 제가 실패를 안 했으면 그런 감각조차 없을 텐데 그냥 저분이 A부터 Z까지 어떤 마음인지를 알겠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이분이 나중에 예를 들어 뭐 물건을 뛸 때 저 이분 지금은 손님들이 있거나 주변 사람이 뭐 있으니까 덜 하겠지만 저 사장님이 농담 아니라 아침에 뭐 물건 뛰러 갈 때 혼자 운전하시면서 소리를 엄청 질렀겠구나. <laughs> 제가 그랬거든요. 제가 운전할 때 소리를 너무 많이 질렀어요.
음. 음.
왜냐면 이제 이, 이, 이걸 풀 데가 없는 거야.
음.
이게 때로는 분노, 때로는 나의 어떤 그, 어, 부족함, 아니면 지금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불안함, 이런 것들을 막 날 엄습해 오는데 이걸 깰 수 있는 게 현실적으로 아무것도 없어.
음.
근데 소리를 지르고 싶어도 지를 데가 없네?
음.
딱 차밖에 없어요.
차밖에 없어.
<gasps> 제가 차에 소리를 얼마나 지르는지 몰라요.
이런 십구, 이런 십구 그러면서 그렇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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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제 십구 개발하니까 좋다. 사람들이 빨리 알아들었으면 좋겠다.
아, 십구. <laughs> 십구!
아.
<laughs> 근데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졸꾸가 짱입니다.
네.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졸꾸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아, 눈물 나오려고 그러네.
음. 음.
절대 포기하면 안 됩니다.
어.
절대 포기하면 안 됩니다.
그게
그러니까 왜냐면 다 보통 자영하신 분이나 뭐 박사도 마찬가지로 자기 꿈이 있고 그렇지만 또 가족도 있거든요.
음.
거기서 포기하는 순간 다 끝나는 거예요, 진짜.
그럼?
절대 포기하면 안 됩니다. 포기하지 않고 그럴 때일수록 힘들지만 더 냉정하게 공부하시면서 분석하시면서 노력하다 보면은 이 사람이라는 게 인생을 살다 보면 또 기회라는 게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졸꾸라는, 존버라는 말이 있는데 졸꾸라는 말을 만들었냐?
예.
존버는 이렇게 수동적으로 버티기만 하는 거예요. 졸꾸는 나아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패시브랑 액티브 차이예요, 여러분.
그렇지.
그러니까 되게 둘 다 그 맥락은 비슷한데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로 좀 달라요. 이거는 때로는 여러분 못 나갈 때가 있어요. 그냥 할 게 없어. 지진 같은 거 났을 때 그때는 존버야. 그때는 졸꾸가 아니에요. 근데 일상생활에선 졸꾸예요, 여러분 진짜. 진짜 졸꾸 해야 돼요. 아무튼 여러분 진짜 이렇게 우리가 실패랑 성공 얘기해보면서 아 그다음에 이거 요거 재밌는 얘기하면서 마무리하면 되겠다.
예.
저는 고 작가님이랑 비슷한 게 배가 자주 아프거든요. 그래서 누가 배 아플 때 차 탈 때 막 야 바지에 싸. 그다음에 오줌 오, 오줌도 자주 마렵거든요. 야 바지에 조금씩 싸서 말려. 그런 농담은 진짜 이빨 뽀개버리고 싶거든요, 진짜. 어? 아 진짜 마려운데 그러면 죽여버리고 싶거든요, 진짜. 그래서 나는 그런 농담하는 사람 보면 야 개소리 하지 마. 저, 저 진짜 마려우니까 찾아보자 그러거든요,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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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진짜 짜증나잖아요. 참 그냥 그것도 못 참냐 그러면 못 참겠다 나올라 그런다. 에?
어,
제 옛날에 진짜 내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내가 탕정에서 아산에서 판교까지 <laughs> 제가 쭉 애들 웃고 있어갖고 <laughs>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데 올라와야 되는데 그럼 우리는 이제 판교 아이씨로 넘어와갖고 낙생육교에서 내려야 되는데 똥이 너무 마려운 거야. 진짜. 그래갖고 그 죽전 휴게소가 그 전정거장인데 거기서 우리 집 한참 가야 되거든요. 그 택시 타거나 버스 타고 가야 돼요. 전철 타거나. 이거는 참으면은 진짜 서른다섯, 넷 먹, 다섯 먹고 바지에 똥 쌀 것 같은 거야. 와, 내가 진짜 살면서 그렇게 빨리 뛰어본 적이 없어. 나는 진짜 그러고 그렇게 뛰어가서 만약에 누가 문 잠고 있었죠? 발로 뽀개고 들어가서 열고 쌌을 거야. 같이 싸주고 안 되면. <laughs> 조금씩 양보해서 등 서로 맞대고 같이 싸자고. 난 그랬을 거야. 왜냐면은 진짜 거의 나왔어.
어,
거의 나와갖고 와, 나는 진짜 그때는 그, 그 무협지 보면은 이렇게 그, 그 물, 물 뛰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착, 착착 물 뛰는 거 있잖아요. 어?
어.
왜냐면 그렇게 안 뛰면은 내가 뛰는 순간에 나올 것 같았어. 나는 진짜 그렇게 해서 내가 그렇게 배변 활동이 되게 자, 아, 나는 진짜 공감하실 거야 이거.
아, 나는 완전 공감하는 게, 난 그래서 거의 버스를 안 타요.
너무 무섭잖아.
진짜, 진, 아, 진짜로.
아, 진짜 너무 무섭잖아. 어.
그래서 버스는 되게 프레질해.
어. 그래서 아니, 어,
<laughs> 나한테는 너도 안, 프레질하기 때문에 시- 저는 실제로, 아, 이 진짜 오늘 얘기 나와서 그 광역 일반 버스 그 시내 시외 버스 있잖아요.
네.
중간에 제가 멈췄어요.
거봐, 이게 공감이 엄청 되는 거야.
<laughs> 서른 살 때.
예?
내가 왜냐면 너무 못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멈췄어요. 그래서 거기 손님들 다 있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볼일 보고 나왔어.
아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인생에서 바닥 치는 경험, 힘든 경험 있으면 공감이 그냥 돼.
길거리에. 어.
나도 멈췄어요.
그냥 공감이 돼 그냥.
예, 그냥 공감이 돼요.
어, 어.
그러니까 여러분 힘든 게 많이 겪으면은 당연히 그 순간이 힘들겠죠.
케이티엑스가 좋아.
예, 나중에 여러분 진짜 이게 다 힘이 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뭔가 지금 힘든 일을 겪고 계신 분들은 음.
음.
거름 뿌리는 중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뭔가 맥락이 걸음뿐이
아까 마지막에 딱 말 거름 뿌리는 중이다. 진짜 어 나중에 이 가을에 추수 뒤지게 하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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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름 뿌린다.
아니 못 참는 거 얘기하다가 걸음 얘기하니까 어 그걸 맞춘 거야?
응? 어, 라, 의미적 라인 맞춘 거야.
의미적 의미적 라인 맞춘 거야? 어, 의미적 라인 맞춘 거야?
예, 의미적 라인 맞춘 거야. 거름 뿌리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고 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셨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졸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